세 번째는요, 뭐냐면 예수님은 살아나셨을 뿐만 아니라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셨다고 했거든요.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셨다고 그래요. 자, 시편에 가볼게요. 뭐라고 적어놨나? 팔십구 편 이십칠 절. 내가 또 저로 장자를 삼고 세계 열왕의 으뜸이 되게 하며. 자, 볼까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장자로 삼았다고 그랬죠? 장자 되시고, 그러니까 먼저 나시고 장자 되시고 장자를 삼고 세계 열왕의 으뜸. 열이라는 것은 가득 찼다는 얘기라고 그랬죠? 열은 딱, 딱 열 개라는 얘기가 아니고 가득 찬 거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열 이상이 없는 거니까 전체 열왕의 으뜸, 일 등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왕들의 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한마디로 진짜 왕이라는 거야. 왕 중에 왕. 진짜 왕이다. 그러니까 왕 중에 왕이면 뭐야? 이 왕들도 있는데 어설픈 왕인데 그 중에서 왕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왕, 진짜 얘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가랴서 구 장, 구 장 구 절 가볼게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다. 시온의 딸아 그러면은 누구를 얘기하냐면 시온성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을 얘기하죠. 예루살렘의 딸아 그러니까 똑같죠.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자, 그러면 아까는 아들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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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불러요. 무슨 얘기예요? 우리 얘기죠. 우리가 교회에, 교회인 우리가 딸이잖아요. 여자잖아요. 신부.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부들아, 하나님의 신부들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누가 나왔다고요? 네 왕이, 내 왕이 너한테 임할 거야. 자, 스가랴는 구약이죠. 그러니까 스가랴는 예언서거든요. 자, 이게 예언을 하고 있는 거야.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어떤 분이냐면 예수님이 공의롭고 구원을 베풀며, 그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구원을 베풀죠. 십자가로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호산나 호산나 할 때 나귀 새끼를 타고 간다. 그러니까 뭐냐면 나귀도 안 타. 나귀 새끼를 타고 가요. 그래서 제가 그 모양이 굉장히 우스운 모습이라고 했죠. 만왕의 왕이야. 만왕의 하늘의 왕. 이 땅에서 왕 중에 왕이 말을 타고 가. 큰 흰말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나귀 새끼니까는 딸이 이렇게 타면은 발이 땅에 닿아. 그래서 옷을 입, 제자들이 옷을 벗어가지고 나귀에다가 올려놓고 예수님이 그 위에 앉아서 어떤 모양이면 어그적 어그적 이렇게 해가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아주 모양이 보면 꼴이 아니에요. 어떻게 만왕의 왕, 왕 중의 왕이 그런 모습으로 가시는데 왜 옷을, 왜 제자들의 옷을 거기다 올려놨다고 그랬죠? 짐승에다가. 자, 나귀는 뭘 상징한다 그랬어요? 나귀는, 나귀는 기억나요? 나귀는 제물로 써요, 안 써요?
안 써요.
<laughs> 가짜내서 자, 소, 그 다음에 뭐야, 양, 비둘기 이렇게 드릴 게 없어. 그러면 뭘 해야 돼? 나귀랑 또 드려야 돼, 제물로. 근데 나귀, 자, 소나 염소나 양이나 비둘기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성전에 가지고 가야 돼. 근데 나귀는 제물로 드리긴 드리는데 하도 가짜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냥 집에서 모가지 쳐버리는 거예요. 모가지 치는 게 제물로서 하도 가짜내가지고 그냥 정 없으니까 그걸 갖다 드리는데 그 뭐야 어디 예배당까지 가져올 필요 없이 성전까지 가져올 필요 없이 집에서 쳐가지고 그냥 끝내버리는 게 그게 나귀거든요. 그러니까 제물 같지도 않다는 거죠. 제물 같지도 않은 그걸 타고 갔다. 그러니까 이건 짐승이를, 짐승을 얘기하는 건데 제자들의 옷을 나귀한테 걸쳤다 얘기는 뭐다? 이 짐승하고 제자들이 한 몸이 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나귀 위에 탄 예수님도 같은 한 몸이 됐죠. 그래서 가는 거예요. 짐승이 돼서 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만왕의 왕, 왕 중에 왕이 어떻게 오냐면 이 땅에서 하늘의 그 왕이 이 땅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보이냐면 짐승의 모습으로 보이는 거예요. 나귀를 타고 가는 모습이 짐승이에요. 이 짐승, 이 계시록 가면 다음에 공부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미 구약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오신다? 뭐 왕인데, 이 왕인데 어떻게 온다? 아주 초라하게 나귀 타고, 새끼 나귀 타고 요렇게 온다는 게 지금 스가랴서에 이 예수님 오기 전에 이 스가랴서에 이미 예언돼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교대 그때 당시 초대교회 사람들은 로마 황제의 그 막강한 권세로 막무가내로 이 목숨이 이렇게 끊어지고 죽을 때에 벌벌 떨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로마 황제의 그 권력 앞에. 그때 사도 요한이 뭐라고 그러냐? 진짜 왕은 너희 영혼을 다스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지금 천명하고 있는 거예요. 내 왕이 나타난다. 우리 진짜 왕은 예수라는 걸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건데, 자, 그럼 우리나라 지금 살면서 현재 우리 왕은 누구예요? 로마 시대 때 초대교회 사람들이 로마 황제한테 핍박받을 때는 그 황제가 왕으로 보였어. 내 목숨을 죽일 수 있는, 벌벌 떨고 있는. 그러면 지금 우리 현재에 우리의 왕은 지금 누가 돼 있어요? 그 세상에 뭘 있어요? 돈? 명예? 뭐 자식? 내 자식이 왕이야. 진짜 어떤 데는요, 어느 집에 가면 자식이 진짜 그 집의 왕이야. 자식, 뭐야? 또 뭐 남편이 왕일 수도 있고, 또 가정의 행복이 우선일 수도 있고, 하나님보다. 그러니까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우리의 온 생각을 다스리고 있는 것이 과연 우리가 이 땅에 사는데 예수님이 왕이신데 예수가 맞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살면서 현실적으로 예수를 왕으로 인정하면서 살, 사냐 이 말이에요.
예수, 예수를 위해서 드리는 시간은 한 요만큼 될까 말까야. 응? 그런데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드리는 시간은 그 왕, 왕을 섬기기 위해서 사는 시간은 엄청 많을 거야 아마. 아, 나부터도 그러니까. 저는 일주일 내내 저 그런다고 그랬잖아요. 삼 일은 토요일 설교 준비하고 말씀 준비하고 삼 일은 주일 설교 준비하고. 네? 내가 월요일 하루 노는데 하루 노는 것도 그날 그, 그, 노는 것도 아니고 초한 잡는다고 그랬죠. 나는 이렇게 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한테 많은 시간을 드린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시간이 더 많어. 잠자는 시간이 더 많고 딴 생각하는 시간이 더 많아요. 진짜라니까요. 그러니 정말 예수가 내 왕이 맞냐 이 말이에요. 나를 다스리는 거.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주인이며 왕은 누구여야 된다고요? 예수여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럼에도 우리의 삶의 주인인 예수가 아니기에 세상의 다른 문제로 벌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돈 없으면 돈이 왕이니까 돈 없으면 벌벌벌 떨어. 세상에서 이게 맘몬이죠. 맘몬, 세상 맘몬, 돈. 그런데 성경은 아니야, 진짜 왕은 예수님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로마 황제를 두려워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는 돈에 벌벌 떨며 명예에 벌벌 떨며 혹시 사람들이 나를 불행하다. 그리고 여기면 어떡할까? 이 체면, 자기 가치 챙기는 거에 벌벌 떨어요. 우리는 계시록에서 성경 안에서 뭘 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줬냐면 나를 보라고, 우리의 모습을 봐야 하는 거예요. 이걸, 이것이 계시록을 기록한 이유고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뭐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나는 어떻다. 그거 알면 끝이라고 그랬죠. 근데 나 그걸 몰라가지고 아직 졸업장을 못 받아가지고 하늘나라는 못 가고 있다니까요. 빨리 가야 되는데. 거짓말 아닌 것도 진짜예요, 저요. 저는 가되, 가되 어떻게 하고 싶은지 기도, 저는 기도 제목이 딱 하나라고 그랬죠. 저는 뭐 특별히 기도 제목이 없으니까. 하나님 어차피 저 데리고 가실 것 같으면 우리 동생처럼 아무런 고통받다 가지 않고 자는데 그냥 우리 매제처럼 전도를 그렇게 많이 한 매제처럼 그 쓰러져 가면 그냥 뭐 투석하면서까지 휠체어에 앉아가지고 전도했던 그 매제처럼 가, 자다가 그냥 갔으면 좋겠다. 고통 없이. 저는 이게 기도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나이를 떠나가지고 뭐 오래 살면, 아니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거는 뭐냐면 아직까지 졸업을 못 해가지고 이 땅에서 훈련받고 있거든요. 빨리 졸업을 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가야죠, 천국에. 거기가 영원한 곳인데 생명이 있고 거기는 눈물이 없는 곳인데, 근데 그거를 이제 저랑 공부하게 되면 진짜 사모하게 돼요. 아, 거짓말 아니라니까요. 사모하게 돼요. 거기 가고 싶어서 전부 다 안달난 사람들이에요. 어? 왜 내가 보낼 수 있었는데 못 보냈다 그러고 가고 싶다고 그러고 전부 다 안달난 사람들이 있다고요. 공부하다 보면 그게 담대해져요.
우리 권사님 얘기가 그러잖아. 여기서 우리 사 년, 한 오 년 가까이 공부하다 보니까 뭐가 바뀌냐? 가치관이 바뀌었다. 세계관이 바뀐다. 내가 지금까지 땅을 보고 땅에, 땅에다가 가치를 두고 있던 이 가치관이 하늘에다가 두고 되는 가치관이 바뀌더라. 아니, 그거는 내가 바뀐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제 말씀을 통해서 진리가 들어오게 되면 그게 이제 나 안에 들어와서 자리 잡게 되면 이 땅의 거가 하찮게 보여져요. 근데 억지로 하찮게 봐야지 해가지고 봐지는 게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그걸 믿어도 돼요. 바뀌어요, 그렇게. 그래서 초대교회 신자들은요, 땅의 임금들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라는 이런 표현을 대할 때 뭐가 생각났냐면 이 스가랴, 그 구약에, 구약에 능통했으니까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스가랴 내용이 생각이 났던 거예요. 여기에 예언되었던 왕이신 메시아를 떠올렸을 것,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왕 중에 왕이신 그분이 우리 편이라면, 내 편이라면 결코 우리가 실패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왕이신 그분이 우리를 지키고 계신데 지금 우리에게 생기는 그 환난, 핍박 닥치는 것이 뭔가 지금 이유가 있을 것이야. 아까 우리 아까 우리가 한지점이라고 얘기했지만은 정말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시는 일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나는 내 머리카락 몇 개인지 몰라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신데 그만큼 우연히 생긴 일이 없고 나한테 뭔가가 닥쳤다 그러면 뭐라고 저는 공부했냐면 하나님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지나고 나면 알게 돼요. 그때 당시 우리가 몰라가지고 하나님 이래도 됩니까? 저래도 됩니까? 예? 그런 하나님 내가 왜 믿어야 됩니까? 뭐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결국 지나고 나면은 그게 아, 그래서 그랬구나. 우리 친구처럼 하도 성경처럼 안 보게 장로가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냥 오토바이 타다가 다리 몽다리 딱 부러뜨리니까는 병원에서 이 년 있으면 성경 안 볼 수가 없어요. 아, 정말이에요. 안 보죠? 아, 성경 보시 안 봐도 돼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거 보여요. 감옥에 집어넣든지 다리 몽다리 부러뜨려가지고 꼼짝 못하게 해가지고 성경 보게 해요. 하나님 자식인데 그걸로 거룩을 이뤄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동생 말대로 저는 맞고 오는 사람인데 맞기 전에 다리 몽당이 뿌리기 전에 미리 와서 엎드려서 기면서 읽고 있으면 하나님이 조금 뭐 이런 게 있어도 눈 감아줘요. 아버지인데, 아버지인데 자식이 조금 잘못한 거 가지고 맨날 매만 때리면 나는 난 그래 배웠어요. 하나님이 뭐 잘못했다고 죄 졌다고 맨날 그 죄나 묻고 그러면 난 그런 하나님 안 믿겠다고, 안 믿겠다고. 그 죄를 용서해주는 하나님을 갖다가 우리는 죄 지면 나를 갖다가 그냥 막 우리는 죄를 져도 형벌은 안 받아요. 근데 뭐는 해요? 징계는 받아요. 다윗이 하나님한테 이렇게 죄가 없어, 없어, 없었고 사람한테 솔로몬이라든지 아니 뭐냐 밧세바한테 우리아, 우리아를 죽였지만은 하나님이 그것마저도 어떻게 다스리냐면요, 형벌을 지옥에 데려가고 아들에서 구원해서 제외시키지는 않아요. 뭘 하냐면 때려요.
어떻게 때려요? 나를 때리면 괜찮겠는데, 물론 때리죠. 압살롬 반란을 통해 가지고 또 그 다윗이 그 고난 핍박을 받아요. 힘들게 해요. 그렇지만은 그 다윗의 왕국을 잘라버려요. 이따 공부하겠지만 다윗의 왕국을 잘라버려요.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갈라져 버려요. 다 멸망시켜버려요. 그게 누구 죄냐면 다윗의 죄예요. 그렇지만 다윗을 천국에 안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형벌은 없어요. 근데 이제 때려요. 아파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맞는 것보다 하나님을 맞으면 이게 숨을 못 쉬어요. 그러니까 난 맞기 전에 빨리빨리 있잖아. 깨닫고 돌아오는 게 그게, 그게 진짜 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왕들은 기껏해야 우리의 목숨을 빼앗을 뿐이잖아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목숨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까지도 지옥에, 멸, 지옥에 집어넣어서 멸할 뿐이기 때문에 그 세상 왕, 그때 다시 로마면 로마 황제, 지금 돈이면 돈, 명예, 뭐 이런 권력에 대해서 우리가 예? 힘들어하고 할 필요가 없이 진짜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이 우리 영혼까지 뺏어갈 수 있는 그, 여, 그 하나님, 지옥에 넣, 넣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돼요. 그럼 자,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가볼게요. 뭐라고 해놨나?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어도, 아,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 누구죠? 몸은 죽여도, 이게 세상의, 세상 왕들이잖아요. 그때 로마 당시의 왕, 이런 왕들은 몸은 죽일 수 있어요. 내 목숨은 빼줄 수 있지만 내 생각과 내 영혼은 죽여요, 못 죽여요? 아, 제 얘기가 아니잖아요. 마태복음 얘기잖아요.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누구를 죽이라고, 누구를 두려워하라고요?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진짜 왕이라니까요. 그분은 육신의 몸으로도 진짜 왕이었어요. 자, 하늘의 왕이지만 이 땅에서도 왕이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우리가 목수를, 아니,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이 땅의 왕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 무슨 왕이냐고 반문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 무슨 왕이야? 그 요셉 목수의 아들이 뭘 그게 왕이냐고 하면서 반문한 사람이 있는데 진짜 왕이라고요. 이걸 설명해 드릴 거예요. 어떻게 진짜 왕인지. 자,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 가면 예수님의 족보가 나가요. 그쵸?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요거는 조금 좀 어지럽기보다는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족보가 나오는데 마태복음의 족보는 어떻게 나오냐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 유수까지 십사 대요. 바벨론 유수부터 그 다음에 예수까지 십사 대요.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왜, 왜 성경은 쓸 말도 많은데, 쓸 말도 많은데 그 예수의 족보를 아브라함부터, 아브라함부터 그 다음에 다윗까지가 십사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까지가 십사 대요. 바벨론 유수부터 예수까지가 십사 대요. 이렇게 나온다고요. 근데 보면, 세 보면 알겠지만 이거 십사가 아니고 십오예요.
집에 가서 한번 마태복음에 왕을 한번 세보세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 십사 대 열네 왕이 나와. 그 다음에 다윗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벨론 포로 끌려갈 때까지 십사 대가라고 했는데 열다섯 명이 왕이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바벨론 그 포로 끌려와서 예수 나올 때까지가 십사 대라고 그래요. 그러면 요건 다음에 설명하고 있다가, 자, 십사 대요, 십사 대요, 십사 대 하면 얼마예요? 사십이죠. 왜 십사를 썼는지 알아요? 지금 실제 역대하나 열왕기에서 나오는 왕의 그 순서대로 적었다 하지만은 빠진 자가 많아요. 네 명인가 빠져요. 그거 빼고 일부러 십사 대를 맞춰요. 십사. 왜 십사를 맞추냐면 다윗의, 다윗을 강조해요. 다윗, David, 다윗, 아니, David, 아니 뭐야? 이렇게 쓰나? David, 아니 다윗. 어, 이거 까먹었다. 아닌데? 다윗, 다윗, David, David, 데이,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데, David, 이렇게, David 이렇게 쓰나 영어로 어떻게 쓰나 이렇게 쓸 거야. 뭐 이렇게 쓸 거예요. 요게, 요게 히브리어로 하게 되면 요게, 요게 합하면 십사가 나와요. 어떻게 십사가 나오냐면 요게 사고 이게 사고 이게 팔이면 얼마? 이게 육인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요 숫자가 그래요. 사, 육, 사, 육, 십사. 그러니까 지금 다윗을 맞춘 거예요. 지금 이 다윗을, 이 다윗을 기준해 가지고 아래 위로 해가지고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온다는 그 예언을 맞추기 위해서 일부러 십사를 맞춰요. 이렇게 십사를 맞추는데 이 십사는 칠 곱하기 이예요. 그러니까 칠이 두 번이에요. 하나님이 칠이라는 것은 완전수라고 그랬죠. 안식수고 완전수고 전체수를 얘기한다고 그랬죠. 완전한, 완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여섯째 날까지 창조를 하시고 일곱째 날 뭐 했다고요? 안식했다고 그랬죠. 안식수죠. 어. 자, 창세기 잘 봅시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일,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일, 일을 했어. 일곱째 날 일했어, 안 했어요? 했어, 안 했어요? 일곱째 날. 어? 했어, 안 했어요? 그러면, 아유, 그러면 봅시다. 여섯째 날까지 일을 하고 칠일째 갖다가 안식일에 하나님이 쉬고 있다는 걸 개념으로 가게 되면은 하나님은 지금 계속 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도 일을 안 해야 돼. 역사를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성경을 자세히 보면 뭐, 뭐가 완전, 완전케 했다 그러냐면 창조의 역사만, 하나님이 뭘 만들고 창조하는 그 일만 완성했다. 칠은 완성의 숫자거든요. 완성했다는 얘기지 안식, 쉬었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완성했. 그러고 나서 그 창조일, 그 다음에 만드는 일은 완성시키고 나서 나머지 일은 하신다고요. 지금도 역사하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일을 하고 계셔요. 한 번도 하나님이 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쉬었다는 개념으로 가면 안 되고 완성의 숫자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봅시다. 이 칠, 이거 칠을 안, 안식수라 얘기하고 완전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완전수가 지금 몇 개겠냐면 열, 요거, 요, 요것도 완전의 완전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죠. 너희가 너한테 죄를 지은 자 있으면 어떻게 용서하래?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해라. 그러면은 사백구십 번까지만 용서하고 사백구십일 번째한테 용서하지 말라. 그 얘기가 아니죠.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라 그러면 완벽하게 용서하고 또 완벽하게 용서하라. 그런 얘기지. 사백구십 번까지 용서하고 사백구십일 번부터 그때 밟아버려 죽여버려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완벽하게 하라는 얘기도 마찬가지라 완벽의 완성의 완성, 완전의 완전으로 그렇게 이어져 내려오는데 몇 번이 오냐면 몇 번이 오냐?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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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이렇게 세 번이 오잖아요. 십사 더하기 십사 그럼 얼마 나와요? 사십이가 나와. 에? 사십이가 나와. 그러면은 요 사십이는 칠이니까는 칠 곱하기 육이야. 육, 칠이 사십이야. 그러면 지금 이 육이면 뭔가 하나가 빠졌어. 예수 밑에 지금 한 세대가 남아있는 거예요. 요 한 세대가 지금 남아있는 거 여기, 여기, 여기 우리가 사는 거예요. 한 세대, 두 세대, 세 세대, 여기까지 마흔두 세대야. 지금 우리가 예수 올 때까지가 완전하게 한, 한 세대가 남아있어요. 칠칠이 사십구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요 세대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족보는 요런 걸 설명하고 있으면서 왕을 네 명에 여섯 명을 빼요. 빼면서 십사, 십사, 십사 완벽하다, 완전하다, 완성됐다는 개념으로 가고 있는데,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다윗부터 바벨론 유수까지, 바벨론 유수부터 예수 올 때까지 요렇게 예수가 족보가 내려와요. 자, 그런데 예수의 족보는 어떻게 내려오냐고? 예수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마태복음에서. 네?
이세, 이세.
네? 아니, 다윗의, 다윗의 아버지고 이세는 야곱이 요셉을 낳고 요셉이 예수를 낳고 이렇게 나와요. 마태복음에서는.
예.
응? 맞아요?
예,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요셉이 예수를 안 낳죠. 누가 낳아요? 마리아가 낳아요.
마리아, 마리아가.
아이, 아니 근데
다 요셉이 낫다고 생각해.
다 요셉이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야곱이 요셉을 낳았다 그런다니까요.
맞아.
남자인데. 성경 잘 보세요. 마태복음에 있잖아요. 요셉이 예수 낳았다 얘기 안 해요. 아니 이게 의미가 있, 이거 그냥 아, 아니 그냥 가면 안 돼요 이거.
맞아. 근데 왜 그걸 그렇게 생각하지?
요셉은 요셉은 예수 친아버지가 아니에요.
맞아요.
아, 성령으로 잉태했는데 무슨 요셉이 친아버지가 아니라 양자라니까요.
양자, 양자.
그러니까 마리아가 낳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요걸 성경을 띄엄띄엄 보면 안 돼요. 근데 누가복음에 가면 누가복음에 똑같은 족보가 나오는데 요셉의 아버지가 누구로 나오냐면 헬리로 나와요. 네?
요셉의 아버지가 야곱, 헬리, 그리고 어, 요셉, 헬리, 요셉의 아버지가 헬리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예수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 요셉의 아버지 헬리, 여기는 헬리야. 여기는 야곱이야. 달라. 뭐야 그러면? 족보가요 지금요 짬뽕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족보만 보지 말고 누가복음의 족보를 보란 말이에요. 짬뽕 돼 있어요. 오늘 내가 중요한 요 얘기가 오늘 키포인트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왕 중의 왕이라는 걸 설명하는 거야. 왕 중의 왕인 거야. 이걸 설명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자 그러면은 자 다시 우리 이제 한 집사님들은 이제 안 들었으니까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로 와야 돼요. 왜? 왜? 요셉이라는 이름이 뭐예요? 요셉이라는 이름이 오늘 헬라어로 뭐라고요? 하나를 더하다죠. 하나를 더하다예요. 그렇죠? 자, 야곱의 야곱의 열두 아들이에요. 그렇죠? 야곱의 열두 아들에 보면은 요셉 나오죠. 라헬에서 나온 라헬에서 나온 야곱의 네 번째 부인 라헬에서 나온 아들 둘, 요셉하고 베냐민이죠. 자, 요셉이 뭐였다고요? 열한 번째 아들이에요. 열두 아들 중에서 열둘이라는 것은 뭐다? 아들 숫자라는 얘기예요. 아들 숫자예요. 그냥 계시록에서 열둘 그러면 아들이에요. 일은 하나님이고 이는 교회거든요. 합치면 하나님이에요. 우리 그러니까 이걸 아들 숫자라고 그래요. 자, 아들이 열두 아들이야. 근데 베냐민은 요셉은 열한 번째 아들이고 베냐민은 열두 번째 아들이에요. 자, 그러면 요셉은 뭐다? 하나를 더 해야 되는 게 요셉의 이름이야. 그러니까 하나를 더 했어. 베냐민으로. 그러니까 베냐민 이름이 뭐냐면 오른손의 아들이죠.
예.
오른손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오른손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완성됐다는 얘기죠. 완성된 아들을 얘기하는 거죠. 베냐민 뜻이 완성된 아들이에요. 오른손의 아들. 그러니까 항상 뭐야? 오른손이면 완성된 거예요. 그래서 우편 강도는 천국을 가는데 좌편 강도는 미완성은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오른손이어야 돼요. 오른손. 그렇죠? 그러니까 오른손의 아들 베냐민 열두 번째죠. 그러니까 뭐다? 완성된 아들이죠. 여기서 아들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삼 일 이렇게 가보면 이거 저주 숫자라고 그래요. 아들로 완성이 됐는데 이거는 아들 같지 않은 게. 그래서 누구냐, 그 누구냐, 그 예수 죽인 세례요한 말고 가룟 유다, 어, 가룟 유다. 이 가룟 유다가 열세 번째, 그냥 제자 같지 않은 제자, 열세 번째 제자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세 번째는 저주예요. 그러니까 뭐 십삼 일에 금요일 막 이러잖아요. 열둘로 완성이 됐는데 쓸데없는 게 하나 더 붙은 거. 쓸데없는 거. 십삼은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베냐민 완성된 아들이야. 그쵸? 그러면 구약에서 완성된 베냐민이 누구 역할을 하냐면 예수의 역할이죠. 신약에서. 그래서 신약에서 요셉의 아들로 와야 되는 거예요. 헬리가, 헬리가, 그러니까 뭐 헬리, 그 요셉이라는 아들로 와야 되지.
뭐 여기서 뭐 야고보 무슨 뭐, 뭐 그냥 바울 이런 아들 놓으면 안 돼, 이름이. 열한 번째 요셉 와서 예수가 완성자로 오는 거예요. 완성자로. 그래서 이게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예수가 와서 앞에 걸 완성했으면 이 나머지 재창조 완성은, 새 창조 완성은 한 세대가 남았죠. 칠칠이 사십구에서 칠육이 사십이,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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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니까 사십이 세대예요. 사십이 세대니까는 완벽한 세대가 되려면, 완성된 세대라면은 일곱에 일곱이 돼야 돼. 칠칠이 사십구가 돼. 사십구. 한 세대가 지금 남아있어요. 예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걸 교회 시대라고 그러죠. 그걸 천년 왕국이라고 그러죠. 그걸 천년 왕국. 예수 초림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수 재림 때까지가 요걸 교회 시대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살고 있다? 교회 시대를 살고 있어. 우리가 예수 왔고 아직까지 예수 오기 전에 그 사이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시대, 요걸 천년 왕국이라고 하죠. 요한복음에서. 자, 그래서 지금 이 요셉이, 요셉이 예수의 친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왜 요셉이 친부가 아닌지를 또 설명을 해야 돼. 왜 성령으로 예수님이 성령으로 그 양자로 와야 돼. 요셉이 지금 마리아하고